자, 그래서 오 번 부품의 명칭 먼저 보겠습니다. 오 번 부품. 이름 뭘로 하면 좋을까요? 축. 다른 의견. 축, 축, 축. 자, 축은 축인데 이쪽에 뭐가 있는 축이야? 나사가 있는 축이다. 그래서 나사축이라고도 합니다. 알겠죠? 축, 나사축 둘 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 중요한 건요, 이거야. 처음 만드시는 분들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앞에 한번 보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부터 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난데 하시는 분들 있죠. 그렇죠? 아, 나예요, 나. 어, 여기부터 재신 분들 망한 겁니다. 똥망, 똥투더망. 알겠지? 자, 여기부터 아니지. 여기까지는 뭐예요? 구멍이 여기까지 뚫려 있는 거고요. 축은 그보다 조금 더 밑에인 여기부터 들어온 축이야. 여기 끝에 지금 뭐 돼 있어? 조립용 모따기 돼 있잖아, 그치? 조립용 모따기 왜 돼 있겠어요? 여기 구멍이 넣으려고 조립용 모따기 한 거지 뭐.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부터 재야지 나는 살아남았다 생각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칸 나사 부분인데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칸, 아, 여기 조만한데, 그치? 조만한 부분 세 번째 칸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칸부터 사람들이 멘붕이 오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 아이는 무엇인가? 그쵸? 얘 뭘 것 같아요? 구멍입니다. 구멍. 볼이 아니야. 잘 봐봐. 안쪽에서 잘 굴러갈 수 있게끔 잡아주는 그런 구멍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축을 넣은 다음에, 축을 넣은 다음에 핀 있죠. 핀. 핀이 뭔지 알지? 핀이 뭐냐면은, 핀이 뭐냐면요. 이렇게 생긴 막대기. 이거 막대기. 냅다 그냥 찔러 넣은 거야. 왜 찔러 넣어? 축을 고정시키면서 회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알겠죠? 축을 여기 사 번에 고정시켜 놓으려고 이 오 번 부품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핀 가지고 딱 해서 여기 고정을 시킨 거야. 알겠죠? 자, 이 그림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많이 나오는 그림이야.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네 번째 칸이 완성이 됩니다. 알겠죠? 일단 축 이렇게 똑같, 똑같이 그린, 다, 그린 다음에 핀구멍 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칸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 여섯 번째 칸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정말 많이 헷갈리거든요. 여기 칠 번 부품 있죠? 칠 번 부품 뭘 것 같아요? 칠 번 부품도 이렇게 생긴 그냥 핀입니다. 알겠지? 원통형 핀이야, 핀. 자, 다시 얘기해서 마지막, 축의 마지막 칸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다. 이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형상을. 알겠죠? 그럼 구멍은 어디까지 파는 거예요? 구멍을 팔 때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파야 되지, 그치? 근데 축은 어디까지 들어와 있다? 여기까지 들어와 있다. 그 말입니다. 자, 형상파악 끝나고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아니, 너네 작업 말고, 내, 어, 내가 모델링 시작하겠다고.
아,
어? 정말 신나는 모델링 시간. 자, 새로 만들기 클릭해 주신 다음에 스탠다드 밀리미터 아이피티 찍어 주시고 원점에 엑스와이 평면 스케치 작성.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있죠? 어, 사각형 몇 개 그리면 돼요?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우리 도면의 모습과 지금 반대로 돼 있지, 그치? 이렇게 우리는 안 할 겁니다. 도면의 모습대로 배치할 거야. 알겠죠? 그래야 보기 편하니까. 그래서 그냥 뒤집겠습니다. 됐죠? 어, 그냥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모습대로 돼, 돼 있지. 자, 여섯 칸 이어서 만들겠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칸, 네 칸. 자, 만들 때 구속이 안 걸리도록 다양한 크기로 만들어주는 게 신상에 이로울 것이다. 어? 자, 여섯 칸 됐죠? 그 다음에 치수 잡을 때 우리 서연이 어떤 치수 먼저 잡으라고 했어, 내가? 총치수, 제일 큰 치수. 큰 치수를 잡아야지 전체적으로 커지고 작아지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틀어질 확률이 적어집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좌측 한번 치수 잡고 우측 한번 치수 잡고 좌측 한번 치수 잡고 우측 한번 치수 잡고 이렇게 해주면은 또 꼬일 확률이 적어집니다. 자, 해볼게. 좌측부터, 이 뭐야 얘. 제가 자, 우측부터 보면은 자, 십사, 십사죠, 십사. 그 다음에 여기 좁은 치수 같은 경우는 안 나와 있는데,
그렇지.
자, 왼쪽에 보면은 팔 점 오입니다. 팔 점 오. 자, 도면이 거꾸로 되어 있으니까 나도 거꾸로 뒤집어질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치수 삼십팔입니다. 삼십팔. 삼십팔. 어? 어때? 꼬였어. 마치 나의 인생처럼. 아, 농담이고요. 그럼 안 되지. 자, 자, 꼬인 부분 어떻게? 구속 안 걸린 데서 이렇게 잡고 모-, 모서리점 잡고 슬슬 옮-, 옮겨주면은 알아서 풀립니다. 됐죠? 자, 구속 걸리기 전에 풀어야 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칸의 치수는 여기까지 사십구입니다. 사십구. 아, 나도 보기 힘들다, 보기 힘들어. 어? 그 다음에 이쪽 치수 한번 잡겠습니다. 십사 말고, 아, 여기 육십육 치수 있네요. 육십육 치수가 어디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치수가 육십육이네요. 어? 찾아가는 게 신기하다. 찾아가는 게 신기해. 그렇지. 거꾸로 된 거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치수는 잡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알아서 그냥 십칠이겠지. 그치?
네.
맞죠? 당연히 십칠이지. 팔십삼 빼기 여기 있는 것도 빼면 십칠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지름 치수 잡겠습니다. 지름 치수.
제일 끝에 일 번으로 들어가는 이 부분 지름은 당연히 칠짜리 구멍 뚫었으니까 칠이겠죠. 누가 해도 칠 나와야 됩니다. 어, 일 번 칠 구멍 뚫었잖아, 그치? 그 다음 나사 부분 같은 경우는 엠 십인 거 보니까 십으로 뚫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좁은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치수가 지금 어딨죠? 오른쪽으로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쪽에 있나? 얘들아, 여기 부분 치수 몇인지 한번 재보자. 여기 이거 재보세요. 칠 맞아요? 다른 의견? 어? 남이 재주겠지 하면 안 됩니다. 칠이랍니다. 칠. 아, 왼쪽에 같이 칠로 빠져 있는 것 같네요. 자, 여기서부터 자, 지금 바로바로 얘기하신 분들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이렇게 재는 속도가 바로바로 저랑 비슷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제일 큰 치수 같은 경우는 여기 치수 몇이죠? 이 치수가 지금 어디 나와 있을까? 아, 여기 있네. 십이죠, 십이. 자, 십이고요. 그 다음 치수 같은 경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치수 같은 경우 십사입니다. 십사. 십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축에서 제일 큰 지름이네. 그 다음 치수 같은 경우는 몇이죠? 육이네요. 육. 아, 아닌데? 육 맞죠? 자, 육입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해줘야 될 건 회전시켜주는 겁니다. 지금 작업 거의 끝나가거든요. 안 보시는 분들 모릅니다. 나 나중에 유튜브 보고 해야지. 어, 그냥 그만큼 늦는 거예요. 자, 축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쁘게 뚫렸습니다. 맞죠? 키움도 없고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냐면요. 여기 중간 부분, 제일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이 궁금한 바로 그 부분 여기 할 겁니다. 먼저 엑스와이 평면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에프 칠 번 누른 다음에 자, 제가 하는 대로만 하면 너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원 하나 그려서 이쪽에 구석 걸리지 않게만 대충 하나 그려주세요. 자, 이 선에서 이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선 밑에 중심선에 하나 그려주세요. 벌써 눈치 빠르신 분들 뭐 할지 알죠? 그쵸? 회전시켜서 빼려고 하는 겁니다. 자, 먼저 해야 될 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 원의 중심까지 치수입니다. 딱 보면 팔 점 오라고 나와 있죠? 팔 점 오 잡을게요. 여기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팔 점 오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잡아야 될 거는 이 원의 크기입니다. 지금 보면은 원의 크기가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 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 재면 되겠지 뭐. 여러분들. 그렇죠? 자, 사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회전시켜가지고 어떻게 잡아주시고 중심 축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절단이에요? 아니면 접합이에요? 절단시켜주면 아주 내 허리처럼 이쁘게 다이어트 된 걸 볼 수 있겠죠. 됐죠? 그 상태에서 어떻게 thread 클릭해주고 나사 부분 선택 한번 해주면 끝인데 전체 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 상태까지 해준 다음에 그쵸? 못 따게 해줘야 되지 당연히. 자, 왼쪽부터 한번 볼게. 어디 보면서 조립도 보면서 못 따기 필요한 부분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거꾸로 돌아가 버렸네.
다시 돌렸습니다. 자, 먼저 제일 왼쪽 부분 모따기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당연히 필요하지. 그치? 우리 옆 초등학생이 봐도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고 할 것 같아요. 자, 모따기, 조립용 모따기 몇? 일을 해주면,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나사축 있는 부분. 모따기 필요합니까? 안 합니까? 필요하죠. 대놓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해주면 됩니다. 뭐를 제외하고, 오일실 있는 부분 제외하고, 오일실 있는 부분은 스페셜 모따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아, 안 필요하지 뭐, 안 필요하지. 그치? 뭐 조립되는 부분은 없으니까 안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안 필요하고, 그 다음 칸이 문제예요. 자, 여기 부분 사 번에 집어 넣으려면은 여기 끝에 모따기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그치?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따기 해줄 겁니다. 여기지, 그치? 이거 안 하면은 사 번에 집어 넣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여기 끝에 부분 필요할 것 같아요? 안 필요할 것 같아요? 어디, 어디도 조립되어 있는 부분은 없는데? 여기는 그냥 벽에 그냥 딱 붙어 있는데, 그치? 어디 들어간 부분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조립용 모따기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여기 부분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안 필요하지, 그치? 왜냐면 옆에 손잡이랑 붙어만 있잖아. 조립은 안 돼 있어. 자, 여기도 안 필요하고 두 개도 안 필요하네. 자, 그 다음 마지막 부분 여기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필요, 여기를 해야지 여기다가 그냥 쑤셔 넣을 거 아니야. 그쵸? 손잡이에다가. 자, 여기다가 조립용 모따기를 해 있어야지 손잡이에다가 넣는 겁니다. 아, 근데 하나 작업 안 했네. 무슨 작업 안 했어요? 이 작업, 핀 구멍 작업 안 했죠. 그쵸? 자, 이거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렇게 생긴 평면 하나 잡아가지고 스케치 작성. 그 다음에 에프 칠 번 눌러주고, 에프 칠 번 눌러주고, 여기 끝에죠, 여기. 어디야? 핀구멍 뚫을 때 여기잖아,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원 한 개 그려줄 겁니다. 원 하나 그려주고, 어떻게? 여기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값 한번 재볼게. 재봐. 몇 나옵니까? 거리값이 몇 나올까요? 육 정도 나옵니까? 중심까지. 자, 그러면 치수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 잡아주시고요. 또 하나 필요한 건 뭐냐면은, 자, 이 지름값이야. 이게 몇 나와? 한 이 밀리미터 나올 것 같은데? 이 밀리미터 나와요? 그러면은 이짜리 구멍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밀리미터짜리. 만들어주시고 어떻게 돌출한 다음에 양쪽으로 구멍을 전체 관통시켜서 뚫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어? 자, 어때요? 구멍이 이쁘게 뚫렸죠? 자, 이렇게 생겨서, 음? 돌, 구멍 그려가지고 돌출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정면도 모습에서 이렇게 네모를 일 밀리미터짜리 그린 다음에 가운데 중심 잡고 회전시켜서 절단시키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내가 빠른 방법이 정답이다. 어, 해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 이 나사축 끝난 겁니다. 알겠죠? 자, 작업 시작하세요.